긴장이 풀려서 이제 몸이 쑤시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 계엄 선포 소식을 듣고 바로 국회로 왔고요. 국회 본청 앞에 가니까 이미 계엄군이 와 있었습니다. 어, 보좌진들, 당직자들 그리고 시민들과 대치를 하고 있었고 계엄군은 계속해서 국회 본청 안으로 진입을 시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국회 본청에는 본회의장이 있고 본회의장에서는 국회의원들이 계엄 해제와 관련한 안건 표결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출입문이 뚫리고 계엄군이 만약에 본청 안으로 진입하게 된다면 그 표결을 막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되면 계엄을 해제하지 못하는 것은 물론이고 정말 다음은 없다, 우리나라 민주주의는 끝이다, 뭐 이런 위기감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막고 봐야 된다, 일단은 이 문을 지켜야 된다, 그런 생각이 강했습니다. 몇몇 계엄군이 기습적으로 국회 본청 안으로 진입을 하려고 한 게 보였고, 저도 반사적으로 이렇게 뛰어들어가서 몸으로 막았는데 뭐 팔을 잡고 밀치려고 하길래 저도 밀리지 않으려고 뭐 그 군인의 몸을 잡고 뭐 총구를 잡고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과 관련해서 당론을 정하는 게 너무 우스운 일 아닌가요? 그리고 한동훈 대표 본인조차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위헌, 위법적인 것이라고 해놓고 또 탄핵은 막는다고 했거든요. 일단 그 말에 모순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이게 정당이 추진하는 정책과 관련해서 당론을 정한 것도 아니고 대통령에 대한 심판과 관련된 것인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개개인의 생각이 없나요? 그리고 들끓는 이 민심을 듣지 못하나요? 저는 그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그렇게 당론으로 정한 다음 뭐 표결에 단체로 불참하게 된다면 정말 거센 민심에 직면할 것이다. 그리고 역사가 기록할 것이다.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했다고 하잖아요. 야당의 폭거를 알리고 싶어서 계엄을 선포했다. 그게 무슨 어린애 장난 같은 말입니까? 우리나라 계엄법에 따르면 전시 등 국가 비상사태에 계엄을 선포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야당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계엄을 선포한 거잖아요. 국민들에게 총구를 겨누겠다고 선언한 거잖아요. 그건 정말 위험천만한, 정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할 수 있지? 원래도 이해가 안 됐지만 도무지 더 이상 상상할 수 있는 영역을 벗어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발언한 것은 스스로 나는 위법을 저질렀다 라고 선언한 꼴밖에 안 됩니다. 나는 내란을 음모했다 라는 거죠. 법을 어긴 거잖아요. 그날의 계엄은 막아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논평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라면 북한과의 국지전 등을 통해서 이 차 계엄, 삼 차 계엄 분명히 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긴장의 끈은 놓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정권의 종말을 저는 선언한 것이라고 봐요. 어떤 대통령이 야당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리고 본인과 부인을 지키겠다고 국민에게 총구를 겨누겠다는 결정을 내립니까? 저는 그 순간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을 저버렸고 국민 역시 윤석열 대통령에게 더 이상 기대할 수 있는 건 없다라고 마음을 결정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스스로 내려와야 하죠. 자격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자기가 잘못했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국민의 뜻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다는 것인데, 그러면 국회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탄핵을 어떻게든 가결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